네, 참두릅은 삼백 그램 만 원이고요. 엄나무순 만 원이고요. 나머지는 골라서 오천 원입니다. 줄기명이, 눈개승마, 부지깽이, 곰치, 임명이. 박스에서 갈 때 네, 구만 원. 아, 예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코로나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은데 홍천군에서 지금 드라이브스루를 통해서 농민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농민들이 생산하는 어, 그 품목으로는 명이나물, 눈개승마, 그 다음에 곰치, 그 외에 어, 홍천이 지리적 표시를 받은 오대종 명이를 홍천명이라고 하는데 아, 이것을 포함해 가지고 상당히 다양한 그 산나물이 어, 지금 전시되고 판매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